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에 왔습니다. <laughs> 대구 하면 막창, 막창 하면 대구. 대구에 온 이유는 짜자잔! 워크맨 54화 워크맨에 나온 아리조나 막창을 먹으러 왔습니다. 대구는 과연 막창이 맛있을까? 안 맛있을까? 고고고! 예약하면 우선결. 불비막창 2인분. 짠! 생막창. 생막창부터 구워볼게요. 생막창. 생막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이 최고지, 이제. 장. 근데 이거 기름장에만 찍어서 부드러워요. 서비스는 공짜라서 더 맛있나? 오메.
Nope.
맛있다. 맛있다. 아, 쇠주를 먹어야 되는데 콜라를 먹네. 소주지롱.
짠! 오늘의 결론! 대구에서 먹는 막창은 더 맛있다! 대구에서 막창 먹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지. 안녕, 대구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.